안녕하세요. 드라마리뷰 콩콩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 화 예측 시나리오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 전개 속에서 마광숙과 한동석, 그리고 장광주를 둘러싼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함께 상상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마광숙은 깊은 숨을 내쉬며 독수리 술도가의 마당을 바라보았습니다. 이곳을 지키겠다고 선언한 순간부터 모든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시동생들은 여전히 그녀를 완전히 믿지 못했고 술도가를 살리기 위해 뛰어들었지만 벽에 부딪히는 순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남편 오장수와 함께 만든 술 장광주가 그녀의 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숙은 장광주 몇 병을 챙겨 들고 조용히 남편의 납골당을 찾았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 고요한 공간에서 그녀는 유골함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병을 조심스럽게 내려놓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당신이 꿈꾸던 술도가 내가 꼭 지켜낼게요. 그 순간 납골당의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자 광숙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들어온 사람은 한동석이었습니다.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이었지만 광숙은 그가 자주 이곳을 찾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매주 사별한 아내를 만나러 온다는 그의 말에 그녀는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늘 냉정하고 거리를 두던 사람, 그러나 이곳에서만큼은 그조차도 아픔을 숨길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납골당을 나서며 어색한 침묵을 공유했습니다. 그저 스쳐가는 인연일 줄 알았는데 자꾸 엮이는 게 이상했습니다. 광숙이 조심스레 입을 뗐습니다. 여기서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한동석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나도요. 결국 두 사람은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묘한 긴장감이 감도는 자리에서 광숙은 일부러 분위기를 풀려고 밝게 말을 걸었지만 한동석은 여전히 무뚝뚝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술도가를 살리겠다고 결심한 이야기를 꺼내자 한동석의 표정이 살짝 달라졌습니다. 광숙은 덤덤하게 말했습니다. 어려울 거라는 거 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요. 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광숙의 한마디가 한동석의 깊은 상처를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굳어졌고 순간 차가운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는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광숙은 당황스러웠습니다. 왜 그러세요? 그러나 한동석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등을 돌려 떠나버렸습니다. 그날 밤 한동석은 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잠들지 못한 채 자신 앞에 놓인 장광주를 바라보고 있다가 광숙이 건넨 막걸리를 마셔보았습니다. 한 모금 마셔보니 예상보다 훨씬 깊은 맛이 났습니다. 단순한 막걸리가 아니었습니다. 술을 만든 사람의 정성과 이야기가 그대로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불면증에 시달렸던 그는 그날 처음으로 개운한 잠을 잤습니다. 장광주의 부드러운 향과 깊은 풍미가 마음을 안정시켰기 때문이죠. 다음 날 그는 다시 납골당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광숙이 장광주를 올려둔 자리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가 남편에게 했던 약속을 떠올리며 자신 역시 그 술이 가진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 술은 단순한 전통주가 아니었습니다. 장수와 광숙 그리고 독수리술도가의 모든 것이 담긴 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마주친 광숙에게 한동석은 처음으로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습니다. 지금껏 하지 못했던 그러나 꼭 해야만 했던 이야기였습니다. 한편 독고탁은 장광주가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불안해졌습니다. 그는 독수리술도가를 무너뜨릴 방법을 찾기 위해 또다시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장광주의 제조법을 빼돌리려는 음모가 서서히 실행에 옮겨지고 있었습니다. 오범수는 독수리술도가의 경영을 보다 체계적으로 바꾸기 위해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인물과 마주했습니다. 바로 독고세리였습니다. 오범수와 독고세리는 처음 만난 순간부터 팽팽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신라주조의 딸과 독수리술도가의 넷째 아들 서로를 향한 경계심이 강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대립에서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의외로 핑크빛 기류가 흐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편 한봄은 여전히 스토커 선배로 인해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하지만 불안한 시선을 감추지는 못했습니다. 오강수는 그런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봄이 혼자 있을 때 그는 다가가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한봄은 잠시 당황했지만 그의 진심이 담긴 걱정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작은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독수리술도가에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누군가 장광주의 제조법이 담긴 서류를 몰래 빼내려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숙은 이를 눈치채고 경악했습니다. 이 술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그녀와 남편이 함께 만든 소중한 것이자 독수리술도가의 전통을 지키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누군가 이 레시피를 빼돌린다면 독수리술도가도 끝장날 것입니다. 그녀는 결코 이대로 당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동석과의 관계 변화, 장광주의 성장과 독고탁의 방해, 그리고 서서히 얽혀가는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과연 독수리술도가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증이 커져만 갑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